한국유치원총연합회가 어제 어, 개학 연기투쟁을 조건 없이 철회한다고 밝혔습니다. 어, 정부와 학부모에게 사실상 백기를 든 셈인데요. 하지만 학부모들은 유치원들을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소송에 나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국회는 유치원 삼 법이 여전히 계류 중이지 않습니까? 관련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한유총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진행할 예정인 전국 유치원 학부모 비상대책위원회 김한메 위원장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제 그래도 저녁 늦게 개학 연기 투쟁을 철회한다고 밝혀서 학부모들은 좀 안심하고 있는 분위기겠어요?
네. 아, 예, 그렇습니다. 아, 뭐, 어제 하루가 뭐 일 년 같았고요.
아, 예.
예, 아주 뭐 패닉 상황에서 굉장히 뭐 안도하는 상황에서 완전히 롤러코스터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뭐 사필귀정이다, 그렇게 보고요.
네.
그리고 결국은 교육 수혜자인 학부모들이나 아이들이 우리 유치원의 주인이다라고 이제 확인이 된 거고, 그러나 다행이지만 아직은 안심하기 이르다.
네.
예, 그런 <laughs> 의견도 상당히 또 많습니다, 지금.
안심하기 이르다는 말은 어떤 말씀이시죠?
왜냐하면 지금 신뢰가 상당히 중요한데, 그 수혜자 입장에서 그 신뢰가 상당히 많이 붕괴됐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이분들이 혹시 또 뭔가, 어, 상당히 뭐 좀 여론이 가라앉은 다음에 또 기상천외한 방식으로 또 뭔가를 <laughs> 하는 게 아닌가라는 불안한 마음이 아직은 조금 남아있어서 경계심을, 예, 늦추면 안 된다.
네. 네. 음. 예. 예.
그런 의견들이 학부모들 아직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
아, 유치원에 대한 신뢰가 많이 무너졌다.
그렇죠. 예.
그러면 이 신뢰를 되살리려면 어떤 게 좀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학부모님들은?
일단은 뭐 사립 유치원, 특히 이제 이번에 한유총에 계신 그 소속된 유치원에서, 어, 뭐 학교라고 저희는 생각을 했는데 자꾸 개인 사업자라고 지금 주장을 하셨잖아요.
네. 네. 음, 네.
그리고 뭐 심지어 뭐 식당, 자영업, 뭐 이제는 뭐 치킨집까지 나왔기 때문에 저희 아이들이 무슨 치킨은 아니잖아요.
예, 예.
그래서 <laughs> 식당에 어떻게 애들을 보냅니까?
<laughs> 네.
그래서 저희 봤을 때는 그분들이 교육기관이라는 거에 대한 신뢰를 회복을 하기 위해서 그 교육기관이나 학교에 반드시 적용되는 그 에듀파인 시스템은 조건 없이 무조건 수용하고요.
네. 음, 네. 네. 네.
또 여러 가지 그런 개인 재산이니 사업자니 사유재산 이걸 너무 강조하는 것은 어, 그거는 이제부터는 좀 방향을 바꿔서 어, 그 사립유치원도 분명히 학교고, 어, 어떤 공공성이 있다라는 부분을 본인들 스스로가 어, 인정을 하는 것이 꼭 저는 선언적으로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네. 네.
예.
예. 유치원의 공공적인 성격에 대한 어떤 개념적인 정리가 명확하게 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예.
그 지금 그 유치원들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한다는 기사가 있었어요. 이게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 겁니까?
네, 그 저희 학부모들 입장에서는 그동안 사실 많이 지켜봤었거든요.
네.
뭐 어떻게 해서든지 좋은 돌파구가 나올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사실은 그 넘어와야 될 선이 있고 그 그렇지 않은 선이 있는데 이게 예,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고 마는 결과가 나온 거예요.
네. 네. 예.
그러니까 결국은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 아이들의 어떤 학사 일정이 파행되는 일은 없어야 되는데, 이게 실제로 그게 그 계약이 연기되고 무기한 이런 식으로 됐기 때문에 저희 학부모들이 더 이상 뭐 인내 한계점에 다가가다 보니까 단체 행동에 나서자.
네. 네. 음.
근데 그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이제 집단으로 저희가 뭐 총궐기대회를 하자, 전국적으로 다 들고 일어나자라는 게 있었고, 두 번째는 구체적인 피해에 대해서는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를 하자.
네. 네.
그렇게 두 가지 갈래로 이제 지금 추진한 거죠.
예.
그래서 그 실제로 그 계약이 무기한 연기된 그 사립 유치원의 경우에 해당 학부모님들이 원고가 돼서 그 개별 유치원을 피고로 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하자.
네. 음.
왜냐하면 그 또래 아이들은 다 수업을 받고 정상적인 교육과정을 가는데 그 우리 아이들만 그게 피해를 볼 수 없잖아요.
네.
거기에 대한 피해, 또 수업료에 대한 피해, 그다음에 그런 재정적 손해뿐만 아니라 저희 부모들이 정신적으로 어, 상당한 정말 타격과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 정신적인 위자료까지 다 묶어서 손해배상 청구하자.
네. 음.
그런 예, 단계까지 이르렀던 거죠.
지금 그런 피해자들을 좀 모집하고 계신 뭐 그런 상황이겠네요.
사실은 뭐 실제 피해가 손해배상이 발생을 했어야 되는데 이제 뭐 하루가 발생을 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저희 부모들이라는 게 사실은 아이들을 다시 또 그 원에 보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사실은 뭐, 어, 이 장기화 됐을 경우, 그러니까 저희가 장기화라는 기준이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일주일 이상 이 지속이 됐었으면 저희가 실제로 소장을 작성을 해서 접수를 하려고 그 모든 것을 준비를 상당히 많이 마쳤거든요.
네. 네. 예. 음. 네, 네.
근데 이제 다행히도 일주일까지 뭐 가지기 이르지 않아서 저희가 현재 단계에서는 소장을 접수하는 단계까지는 뭐 불필요할 것 같고요.
네.
그러나 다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혹시 무슨 일이 또 있을 수 있으니까 예, 원고단이라고 해서 여기 다수의 어떤 원고단은 다 참여를 시켜놓고 어떤 이제 일이 있으면 그때 이제 진행하자 이렇게 해서 일시 잠정 중단 중단된 상태입니다.
네. 음. 예. 지금 유치원 삼 법이 국회 계류 중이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이 부분 어떻게 보십니까, 학부모님들은?
사실 이번 사태가 여기까지 오게 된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는 국회의 책임이 큽니다.
네.
작년에 뭐 잘 아시다시피 그 사립 유치원 비리 사태가 크게 터졌을 때 저희는 뭐 철석까지 믿었거든요.
네.
유치원 삼 법이 꼭 통과될 것이다.
예.
그런데 놀랍게도 그 좌절이 됐어요. 그리고 지금도 통과되지 않았고요.
네. 예.
그래서 그 밑에 있는 시행령을 갖고 자꾸 이렇게 한유총이 물고 늘어지는 상황이 된 원인이 그 상위법이 통과되지 않았다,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고 보거든요.
예. 음, 네.
그래서 이제 공은 국회로 넘어갔다고 보고요.
네.
반드시 이번 삼월 회기 중에 어, 국회에서 이 사립유치원 비리 근절을 위한 여러 가지 근본 대책이 들어있는 유치원 삼 법을 반드시 통과시켜 주셔야 된다고 보고요.
네.
어, 그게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저희 학부모들의 분노가 이제는 뭐 한유총이 아니라 막 국회로 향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이제 행동으로 나설 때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국 유치원 학부모 비상대책위원회 김한메 위원장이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사립유치원이 가장 많은 광역단체 단체죠. 어, 경기도 이재정 교육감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제 그 개원 연기, 개학 연기에 참여한 유치원들이 생각보다 좀 적었어요. 이건 어떤 원인으로 파악하고 계시죠?
이게 처음부터 이 한유총의 지도부가 말도 안 되는 저 결정을 한 거죠.
음,
그리고 유치원들에게 대해서 다 강요하고 뭐 협박하고 뭐 여기에 참여 안 하면 뭐 배신자로 하겠다 뭐 이렇게까지 나가니까 이렇게 비이성적인 단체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네. 네.
회원들도 그러니까 전혀 여기에 호응을 안 한 거죠.
예. 근데 이 지금 아까 박, 방금 학부모님하고 잠깐 연결을 했었는데요.
네.
어, 요번 사태는 이렇게 정리가 됐지만은 불안하다. 앞으로 어떤 일이 생길지, 유치원들이 어떤 일을 벌일지, 한유총이 특히. 이 어떤 뭐 좀 불안한 여지는 없나요? 정리가 되는 건가요, 지금 이렇게?
저는 일단 정리가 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네.
왜냐하면 유치원이 그동안 이제 국가 체계의 어떤 시스템에 들어오질 않았어요.
네.
이런저런 뭐 이유로 해서 이걸 저항을 했죠. 예를 들면 국공립 유치원의 경우는 다 에듀파인이라는 회계, 회계관리 시스템에 들어와 있는데 반해서 사립은 안 들어왔습니다.
네. 네.
자기들 뭐 사유재산이다, 뭐 개인의 사업이다, 이거 공개할 수가 없다, 뭐 이런 건데요.
네.
결국 예, 이 년 전에 저희가 감사한 결과 이거 뭐 회계 부정이 아주 만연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걸 막으려면 역시 관리 시스템을 만드는 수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네. 예. 지금, 어, 이게 관할이, 한유총 관할이 지금 서울시 교육청이죠?
근데 서울시에 등록된 단체죠. 네.
예. 그러면 이제, 어, 법인 해산 절차를 착수하기로 한 건 구체적인 절차는 서울시 교육청에서 할 텐데, 이 관련 내용, 그 뭐 경기도 교육청 이재정 교육감님도 다 공유하고 계시죠?
지난번에 우리가 수도권 교육감들이 모여서 인천하고 서울, 경기가 모여서 합의를 했어요.
네.
이건 해산을 시켜야 된다, 강제로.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일단, 일단 서울시 교육청에서 어, 등록 취소를 해라. 그러려면 절차에 들어가야 되니까 일단 절차에 들어가면 뭐 공청회도 하고 그래야 돼요.
예. 예.
여러 절차가 있어서 밟아 나가면서 아마 이번에 취소가 될 겁니다.
근데 취소를 하면은 한유총 측에서는 뭐 행정소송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게 좀 위헌 아니냐, 뭐 이런 논란도 있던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미 현재 이덕선 이사장이 선출된 것 자체가 그 유, 그 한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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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유총의 정관을 위배하고 있어요.
한유총, 예. 예.
사실 지금 임원 선출도 불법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임원선, 예, 예.
그래서 뭐, 그래서 이번 문제는 뭐 당연히 이건 어, 책임을 져야 될 뿐만 아니라 심지어 이번에 한 것이 다 일종의 범죄 행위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집단적으로 이 유치원에 대해서 강압을 하고 강제를 하고 이 협박을 하고 한 증거가 드러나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아마 뭐 이거는 돌이킬 수 없는 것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 한유총 측에서요, 요번에 이제 이 개학 연기 투쟁은 접었지만은 이 유치원 삼 법이라든가, 어, 그리고 사유재산 침해 이런 주장들은, 어, 계속하고 있습니다. 유치원 삼 법을 반대한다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도 아직도 이제, 어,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좀 명확하게 좀 정리를 좀 해주시죠. 교육감 입장에서요. 이 뭐,
네, 유치원 삼 법을 반대하거나 혹은 뭐 에듀파인을 반대하거나 하는 거는요, 그야말로 이제까지 해오던 비리와 부정과 부패를 그대로 하, 하게, 하겠다는 것밖에 안 되는 거죠.
네. 네.
그런 의미에서 유치원의 공공성과 투명성을 어, 어, 밝혀야 된다. 이걸 지켜나가야 된다는 것이 사실은 대다수의 유치원 원장들과 유치원들의 공감된 뜻이에요.
네.
이번에 이렇게 일부 유치원에 의해서 비리가 드러난 것에 대해서 자신들의 그 명예도 무척 손상이 됐다.
음.
명예회복을 해야 된다.
네.
그런 의미에서 어, 심지어 지역별로는 어, 청렴서약도 하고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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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대해서 이런 활동을 벌려나가자 이런 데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번 기회에 아무튼 한유총이 이, 어, 근본적으로 어, 해산이 되고요. 새로운 조직체가 필요하다면 조직체를 만드는 거지만 사실은 유치원 개개의 유치원이 독립된 기구들이거든요.
예. 예.
이게 무슨 연대에서 무슨 투쟁하고 할 그런 기관이 아니에요, 사실은.
음.
네.
근데 이게 사실은 이제 이 유아교육, 그러니까 유치원이 사립에 많이 의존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우리나라 경기도가 특히 좀 심하지 않습니까? 그죠?
이게 그동안 사실은 역사적으로 보면 뭐 사립이 먼저 유아교육을 시작, 시작해 왔고요.
네.
국가가 참여한 건 좀 뒤늦게 시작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국가가 이제 단설 유치원 같은 것을 법에 의해서 신도시 개발이나 이런 걸 하게 되면 거기에 꼭 의무적으로 이 단설 유치원을 만들도록 법에 규정이 됐어요.
네. 예.
근데 이걸 만들면 기존에 있던 사립 유치원들이 뭐 원화 모집이나 여러, 여러 가지 면에서 손해를 보니까 굉장히 큰 저항들을 해왔습니다, 지역적으로.
네. 예.
그리고 이분들이 아무튼 뭐 여러 다, 여러 단위에서 노력들 해가지고 막 저항을 집단적으로 하니까 아무래도 단설 유치원을 만드는 걸 못 만드는 경우도 있었고요.
네. 네.
심지어는 이 저, 예, 신도시 개발 지역을 들어가 보면 단설 유치원을 만들려고 하는데 먼저 사립 유치원이 와가지고 땅을 사가지고 먼저 지어버리니까 네, 단설 유치원이 들어갈 수 있는 이 상황이 안 되는 경우도 있었고요.
네. 예. 음. 예.
사실은 이래서 이 택지 유치원 개발을 위한 택지 문제라든가 이런 제도적인 문제도 보완이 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반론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유치원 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뭐 한유총뿐만 아니, 말고도 이제 그 교육을 위해서 이, 열심히 일하는 유치원들도 많지 않겠습니까? 그죠?
네.
그동안에 이제 유아교육을 담당했던, 열심히 일했던 유치원들에게도 어떤 출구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마련하면서 일이 진행돼야 되지 않느냐, 이런 반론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이런 것들에 대한 준비는 좀 되고 있나요?
출구라는 것이 이제 유치원에 대해서 지금도요, 사립 유치원 모두에게 학급당 운영비를 매월 사십만 원씩 지원해주고 있고요.
예. 네. 예.
원장에 대한 보수를 보존해주는 뜻으로 거기도 또 매월 지급해주는 것이 있고, 교사들에 대해서 약간의 지원금을 또 주는 것도 있고, 뭐 연수를 한다든가 여러 가지 것들을 지원을 하고 있거든요.
네. 예. 예.
그런데 지금까지 이 회계 관계가 불투명했어요.
네.
각 유치원마다 그냥 독립적으로 그냥 마치 가계부 쓰듯이 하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 감사를 해보니까 아무 자료가 없는 거예요, 전혀.
네. 네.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 해서 저희들이 이제 교육청에서 회계 지침이라고 해서 관리 지침을 내려보내기도 했는데, 이것만 가지고는 시스템이 안 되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이제 국가가 모두, 모든 학교가 지금 쓰고 있는 에듀파인 시스템을 이번 적용하자서 해서 이제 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는 이걸 쓰면 그야말로 뭐 공공성과 투명성이 보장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이게 뭐 좀 근본적인 대책이 마련되기까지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현실적인 어려움들이 좀 있다. 시간이 좀 필요하겠네요.
저는 유치원 삼 법이 반드시 통과가 돼야 되고요.
아, 일단요. 예.
네, 국회가 이거 빨리 좀 이걸 했으면 좋겠고요.
네.
이번에 에듀파인은 뭐 법에 의해서 지난 사 일부터 이제 실시가 시작됐으니까, 네, 저희들이 이제 다 각각 유치원마다 기술적으로 지도도 해주고 또 이 행정적인 지원도 할 거예요.
예, 시행령이요. 예. 네. 예.
이게 이제 정착이 되면 그야말로 사회적으로 신뢰를 다시 얻을 수 있는 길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재정 경기도 교육감이었습니다.